반갑습니다. 2023년 3월 8일 현재 시간 5시 33분입니다. 자, 오늘 최강 단타반 리뷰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최강 단타반에서 매일매일 정말 하루도 안 쉬고 단타를 정말 매일매일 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매일매일 하고 있는데 이 단타하는 방법이 굉장히 간단합니다. 저희가 단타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많이들 해봤겠죠. 제가 뭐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다 해봤는데, 일단 단타를 잘하려면 실제 투자자들이 따라 할 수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간혹 가다가 단타를 아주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단타라는 거는 일단 민첩성이 굉장히 좋아야 되고요. 순발력도 좋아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분들이 알고 계시는 뭐 1%에 사서 30%에 이상적으로 파는 이런 단타는 세계에 없습니다. 이런 건 없어요. 그런 이상적인 거는 생각하시는 분들은 꿈을 깨셔야 됩니다. 저는 뭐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그러면 이 단타라는 거는 오르는 말에 올라타서, 오르는 말에 올라타서 올랐을 때 팔고 나오는 게 단타 매매 기법입니다. 사실상 제일 어려운 거죠. 그런데 저희 위너스가 하는 이 단타는 굉장히 쉽게 합니다. 일단 대기 사인을 드립니다. 자, 이 대기 사인을 하나 드리면요, 초보자들도 할 수가 있어요. 초보자들도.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민첩성이 필요하다고, 순발력도 필요하고. 대기 사인을 드리면 말 그대로 대기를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단타는 뭐라고 했습니까? 전업 투자자, 전업 주부, 이런 분들이 하기 좋아요. 아니면 직장에서 완전히 그냥 모니터 뚫고 보실 수 있는 분들. 그게 안 되시는 분들은 저희가 아니라도 좋으니까 단타를 접으셔야 돼요. 자, 제가 드리는 이 단타는요, 대기 사인을 드리기 때문에 누구나 다 할 수가 있어요. 자, 오늘 단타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종목이 들어갔는지. 오전에는 일단 저희 2%가 진행을 합니다. 오늘 3월 8일 화요일이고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 단타라는 건요, 매일매일 당일 매수 당일 매도, 거의 90% 이상은 당일 매수 당일 매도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하기가 좋습니다. 굉장히. 자, 이 보시면요, 오늘 3월 8일 나오죠. 첫 번째 종목이 로보스타. 예, 로보스타 대기 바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대기. 그렇죠. 이 대기 버튼이 나가기 때문에 로보스타라는 종목을 저희가 드리면 여러분들께서 그 호가창에 로보스타 쓰시면 돼요.
자, 로보스타 들어갔죠. 자, 두 번째가 뭡니까? 코스모화. 자, 오전에 딱 두 개 있네요, 보니까. 예, 지금 보니까 딱 두 개 있네요. 대기 코스모화, 추천 코스모화, 이런 식으로 너무너무 하기가 편합니다. 자, 아침에 이 단타를 할 때요, 아침에 내가 일을 하고 있을 때 사인을 보고 하는 게 아니라 아침에 저희 사인을 계속 보고 있어야 됩니다. 보고 그 다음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를 잘하는 분을 할 수 있는 분을 연락을 달라는 거예요. 내가 막 일하고 있다가 회의하고 막 있다가 사인 나와서 이렇게 보고 있으면 할 수 있는 분 해도 되고요. 더 좋은 거는 계속 보고 있으면서 시간이 보통 9시 5분 안에 사인이 나오니까 이때 사인 나오면 그때 딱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너무 하기 싫은 거예요. 이게 어려운 게 정말 한 개도 없습니다. 한 개도. 정말 단 한 개도 없는 거죠. 자, 코스모화 바로 발동 걸리면서 쭉 올라가죠. 매도 사인 다 나옵니다. 매도 사인 다 나와요. 매수 매도 전부 다 사인 다 나옵니다. 그리고 요령까지 알려드려요. 단타 칠 때 요령. 이거 배워놓으면 평생 쓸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내가 아침에 시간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최강 단타반 하셔야 돼요. 최강 단타반. 한 번, 두 번 내가 실패했다고 안 돼 이라면 그 사람은 끝까지 안 되는 거예요. 80대 형님도 하십니다. 80대 형님도. 자, 여러분들께서 이 부분을 잘 생각하셔서 하시면 된다는 거. 자, 수익이 계속 나옵니다. 이분은 지금 5% 먹었네요. 로보스타, 미래나노텍도 먹었고, 이분도 먹었고, 한농화성도 먹었고, G2파워도 먹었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뭐 다 먹었죠. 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마지막에 신성델타 테크까지, 예, 신성델타 테크까지 이런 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 아침에 집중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아침에 집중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매일 단타를 칩니다. 당일 매수 당일 매도를 하기 때문에 저는 정말 강력 추천드려요. 예, 소니도 하신 분도 있네요. 예, 까나리아 바이오도 있고요. 이어플로우도 있고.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나는 단타 정말 할 수 있다. 예, 정말 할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최강 단타반 신청을 하세요. 예, 최강 단타반 신청은 010 8260 9542로 절실하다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예, 이런 식으로 대기 사인을 드리니까 얼마나 하기 좋습니까? 대기 사인 드리니까.
아침에 집중을 해서 강력하게 바로 딱 그냥 예전에 권투선수 알리가 그랬죠. 나비처럼 쏴서 벌처럼 쏜다. 맞나? 벌처럼 날아서 나비처럼 쏜다. 이거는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laughs> 예, 어쨌든 간에 이렇게 하실 분들은 빨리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하실 수가 있으세요. 아침에 가능하신 분들은 들어오시면 돼요. 들어오시면 수익 계속 내드릴 수 있어요. 단타반. 예, 단타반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요. 우리 쩡이님, 모트렉스, 꿈비, 신성델타테크 전부 다 먹었죠. 예, 전부 다 먹었어요. 수익을 극대화 시켜버리면 돼요. 수익을. 참고로 제가 들어갔던 이 단타 종목들 한번 볼까요? 지금 제가 다 들어갔던 이 단타 종목들이 전부 다 이래 됐습니다. 지금 전부 다 이래 됐어요. 지금. 예, 크게 가져가신 분들은 수익이, 자, 이거 왜 안 보이노? 다 이래 나왔습니다. 지금 셀바스 AI, 하이드로 리드, 위메이드는 아니고요. 오픈엣지, 포스코 엠텍, 미래나노텍 상한가 같죠. 이수와 꿈비도 오늘 방송 중에 알려드렸고, 금양, 신성델타테크 오늘 마지막에 들어간 거. 이런 식으로 내가 분할 매도를 한다든지 버틸 수 있는 구간에 버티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예, 충분히 가능해요. 빨리 연락 주시고요. 혼자서 다 틀리지 마시고, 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우리 최강 단타반, 정말 요것도 제가 한번 보여드릴 텐데, 직장인 테마반에서 현재 투표를 했죠. 까나리아 바이오 어제 한 건데 수익률이 30% 이상, 이게 이제 지금 더 올라갔을 거예요. 이거 어저께 한 거거든요. 예, 이게 지금 이제 투표가 종료가 됐는데 지금 다시 하면 더 올라가 있어요. 심지어 어제 무료방에 여기 회원들을 한 10분을 초대해 갖고 실제 보여드렸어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혼자서 틀리지 마시고 빨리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단타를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카톡방 초대받으실 분들은 010-8260-9542로 절실하다, 예, 절실하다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